생블루베리 블루베리 생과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칠레산 항공직송 수입 생블루베리 블루베리 생과 판매합니다. 새콤달콤 맛있는 생블루베리. 입안에서 톡톡 터져요. 최적의 환경에서 땅의 양분을 듬뿍 받은 블루베리. 새콤하고 달콤해 인기가 많은 과일입니다. 탱글탱글한 식감, 과육이 꽉 찬 블루베리. 보장된 맛과 품질. 신선한 블루베리. 깐깐한 검수 및 선별. 블루베리는 남아메리카 칠레에서 농장에서부터 식탁까지 신선함 그대로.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하나하나 체크하여 포장합니다. 신선하지 않은 블루베리는 잊어주세요. 판매가격 생블루베리 블루베리 생과 250g 19,900원 무료 배송. 생블루베리 블루베리 생과 500g 29,900원 무료 배송. 생블루베리 블루베리 생과 1kg 39,900원 무료 배송. 칠레산 항공직송 수입 생블루베리 블루베리 생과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